자, 우리 양산 전국 노래자랑에 우리 신승태 가수님이 출연을 하게 됐는데 여기 태사랑 신승태 가수님의 팬클럽에서 지금 왔습니다. 야, 딱 오늘따라 신승태, 예. 자, 신승태 가수님 팬클럽 태우사랑, 태사랑, 태사랑, 예. 자, 안녕하세요. 자, 신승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때 와를 좀 길게.
자, 우리 신승태 팬클럽 태사랑 맞죠? 어디서 오셨습니까?
부산에서.
아, 부산에 다 부산 분들입니까? 아, 전국에서 다 오셨죠? 자, 우리 신승태 가수님이 좋은 점 한 몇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잘생겼어요. 노래 잘해요. 착해요.
말이 많아요.
<laughs> 끼가 많아요. 완전 엔터테인먼트, 그죠? 대단하신 우리 신승태 가수님인데, 신승태 가수님 아직도 결혼 안 했죠? 언제쯤 결혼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결혼을 언제 하면 좋겠습니까?
빨리 하면 좋겠어요.
예?
빨리 하면 좋겠어요.
나이 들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날도 더운데 우리 오늘 신승태 태사랑 팬클럽에서 이렇게 현수막까지 해가 오셨고요. 또 멀리서 오셨는데, 오, 또 계시네. 자, 우리 신승태. 자, 뭐 신승태 응원 뭐 어떻게 뭐 당부의 말씀이나 한 말씀 해주세요.
건강 챙기면서 돈 많이 버세요.
예, 건강 챙기기 돈 많이 버세요.
네, 환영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신승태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신승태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승태 가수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오늘 요거 전국 노래자랑 양산에 지금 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일요일의 하회탈 남희석입니다.